다큐멘터리 사진으로서는 먹고 사는 것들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상업사진 이래야 해, 제품 사진 이래야 해, 다큐는 이래야 해. 이 경계가 확실했기 때문에 넘나들기가 힘들었어요. 누군가가 다 찍었어. 그것도 엄청 잘 찍었어. 안녕하세요. 다큐멘터리 사진가 성남훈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다큐멘터리 사진가가 되고 싶은 분들에게 어, 가벼운 노하우를 좀 전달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어, 저는 이제 그 다큐멘터리 사진이라는 것들로 분리해서 생각하면은 굉장히 이게 다큐멘터리 사진으로서는 먹고 사는 것들이 그렇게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렇지만은 다큐멘터리 유형의 사진에서 본다고 그러면은 실제로는 예술 사진이라든지 상업 사진보다 훨씬 더 돈 벌기는 용이할 수는 있어요. 상업 사진의 경우에는 굉장히 그 공간도 가져야 하고 또 조명이라든지 필요한 여러 가지의 어떤 장비와 어, 어시스턴트를 데리고 있어야 하고 여러 가지 이제 영업적 어떤 능력까지도 갖춰야 하는데, 다큐멘터리적인 영역에 있는 사진으로서는 어디 가서 가벼운 인터뷰라든지 프로필 사진을 찍어준다든지 또 아니면은 어떤 사람들이 원하는 어, 필요한 사진들을 잘 소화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작은 돈이지만은 어, 작은 돈이지만은 그런 것들이 지속 가능하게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해놓으면은 그런 것들을 모아놓으면 꽤 큰 돈이 됩니다. 큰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저는 최근에 어, 코로나 때문에 조금 주춤하지만은 어, 큰 것들은 지자체라든지 이런 쪽하고 이루어지는 이제 프로젝트들이에요. 그러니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뭐, 어, 어, 다는 아니지만은 어떤 지자체가 자기네들을 홍보하고 싶은데 음, 단순히 그냥 홍보적인 일을 하는 사람들 말고 다큐멘터리 사진 좀 견고한 어떤 시각을 가진 사람이 자기의 지역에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어, 이런 프로젝트들이 꽤 있어요. 뭐 학교에서 교수가 아니더라도 강사 할 수도 있고 또 아니면 작품도 이제 팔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의 어떤 것들이 진행이 되는 것들이죠. 그렇게 하면서 이제 어, 먹고 사는 것들이죠. 꼭 뭐 자기가 다큐멘터리 하니까 나는 이 훌륭하고 엄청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런 소소한 일을 못해. 그건 안, 안 되는 거죠. 소소한 일도 하는 것들이죠. 그렇지만은 되도록이면은 자기가 원하는 방향의 작업이면 좋겠죠. 근데 잘만 하면 그런 일들이 소소하게 있습니다.
자, 이 경계가 옛날같이 경계가 확실해지게, 옛날에는 확실했어요. 상업사진 이래야 해, 제품사진 이래야 해, 다큐는 이래야 해, 순수는 이래야 해. 이 경계가 확실했기 때문에 넘나들기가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그게 아니고 굉장히 어떤 순수 사진 또 다큐멘터리 사진들이 굉장히 상업적 가치에 관련되고 훌륭하게, 그러니까 가치가 변한 거죠. 옛날에는 이 제품이 있으면은 이 제품에 관련된 만져보고 옷이라든지 이렇게 직접 그 입어보고 하면서 그 가치를 인정했다고 그러면은 지금은 어 상징과 어떤 기호를 소비하는 거잖아요. 경계가 없는 건 아니에요. 경계는 있지만은 이게 넘나들 수 있던 턱이 굉장히 낮아졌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그리고 클라이언트나 이런 쪽에서도 그 선별하기도 좋게, 어, 굉장히 어떤 때는 어, 우리는 좀 굉장히 순수한 음, 작업에 이 사람들을 한번 매칭해서 저걸 해보겠다라는 할 수도 있는 것들이고, 그리고 예를 들어서 어떤 것들에 보면은 그게 상업적 가치는 아니라고 하지만은 홍보적인 측면 안에서도 다큐멘터리 사진이 많이 쓰이거든요. 그럴 수밖에 없잖아요. 또 사회에 관련된 것들의 가치에 관련된 것들은 지금은 뭐 엔지오든 어디든 간에 그러한 어떤 경우에 따라서는 사진가가 어, 자기 재능을 기부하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계약적 관계 안에서 일을 수행하기도 하고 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다양한 가능성이 있어요. 나만의 시선을 찾는다는 것은 자, 자신을 조금 알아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아, 사진 카메라를 들으면은 뭔가 세상에 유일무이하고 독창적이고 막 이런 걸 찾, 찾기 시작해요. 근데 실제로는 그렇게 찾으려고 보면은 누군가가 다 찍었어. 그것도 엄청 잘 찍었어. 아, 내, 내 할 일이 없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건 뭐냐면은 지금부터의 싸움이 뭐냐. 자, 똑같은 내용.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세상의 모든 이야기와 이런 것들은 다 찍혔다고 전제를 시키는 거예요. 이것을 재해석하는 거야. 나기 때문에 이것을 다르게 보는 것들이죠. 내가 엄청나게 새롭거나 이런 것들 말고 내가 어떤 그 문제를 재해석해야 한다. 그러니까 개인의 어떤 경험을 통해서의 세상을 바라보는 것 하나, 또 아니면은 사회 전반적 구조 안에서 틈을 보는 것들이죠. 어, 틈새적 어떤 거에서 어, 채워지지 못한 가치에 관련된 것들을 한번 들여다보는 경우, 뭐 이렇게 해서 좀 보면은 좀 다른 어떤 가치들을 가져올 수 있고, 또 나만의 어떤 가치들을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죠. 근데 나만의 독보적인 누구도 손대지 않은 이 가치를 찾으려고 그러면은 어, 하나 정도는 성공할 수 있어요. 한 이야기 정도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못 가요.
어, 이런 저는 그래서 이런 재해석의 개념에 관련된 것들을 잘 이해하면서 어, 세상을 쪼개 보면은 아주 어, 훌륭한 작업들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한 예로 보면은 뭐 제가 아주 쉬운 예들로 본다 그러면 예를 드는 것들은 이제 뭐 달동네 얘기로 조금 고민을 한번 해보는 거죠. 그래서 그러니까 사회적 문제, 옛날에는 사회적 문제에 관련된 거라고 그러면 처음에 카메라를 들으면은 달동네를 많이 갑니다. 응. 그러면은 저는 뭐 달동네 가는 거에 대해서 한두 번은 가보라고 해요. 가서 한번 찍어보고. 진짜로 한 번 가서 찍고 오면은 두 번째, 아 그래도 더 한번 들여다보고 찍어보라고 하면 두 번째, 아 선생님 안 보여요. 어. 당연하지. <laughs> 달동네를 갔는데 그냥 자기가 생각하는 달동네, 그리고 골목을 왔다 갔다 하면서 수백 바퀴를 돌으면 뭐해. 거기서 만나는 어떤 순간에 애들 풍경 뭐 이런 것들, 지나다니는 사람 풍경 찍고 오는 거야. 그 다음에는 없어. 그 다음에 가서 찍으라고 그러면 이제 햇빛 쏟아지는 벽에, 벽이 깨진 틈에 풀이 이렇게 쫙 나오면 생명의 뭐 막 탄생 뭐 해가지고 뭐 이런 걸 찍어 온단 말이야. 어, 이제 그러고 멈추는 거예요. 자, 근데 아까 얘기한 대로 해석의 개념으로 가면은 이걸 나눠서 생각해야 한다는 거죠. 자, 달동네가 있어. 그러면은 달동네를 한 네 개 내지 다섯 개의 토막으로 나누는 거예요. 자, 이 달동네의 사람들은, 달동네는 어떻게 역사적으로 형성이 됐는지 하나, 역사적인 관계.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달동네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죠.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음, 달동네 사람들은 무슨 일을 하고 먹고 사는지. 어. 네 번째는 예를 들어서 그 거기에 그렇게 넉넉지가 못하니까 아이들의 교육은 이제 기본적인 학교 교육은 받지만 방과 후 교육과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하는 건지, 그 다음에 이들의 어떤 종교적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건지, 이런 걸 나눠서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보면은 다양한 이야기들의 서사를 끌어내고 또 그것을 또 만들어 놓으면은 전문가의 도움을 통해서 한번 필터링하고 그렇게 해서 한번 다듬는 거죠. 그래서 거기서 한번 다듬고 또, 또 가는 것들이. 그래서 그런 과정을 몇 번 거쳐서 실제로의 한 백여 장의 사진이 된다 하면은 못할 게 없어요. 음. 책도 낼 수 있고 전시도 할 수 있고 자기 얘기를 풀어낼 수 있다는 것들이죠. 요즘은 어떤 그 시각적 일관성에 관련된, 그러니까 이제 사진이 가지는 어떤 어, 특성으로 보면 크게 보면은 칼라와 흑백적인 관계로 본다 그러면은 어, 옛날에는 그냥 한 방향으로 가는 것들이 가장 좋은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즘 같은 경우에는 어, 그걸 다 혼용해서 써도 문제가 없다. 왜? 어, 옛날에는 여러 매체가 굉장히 많았고 그 매체에다가 자기 생각을 최소한 한 열 페이지 정도를 편집해서 어, 보여줄 수 있었어요.
그 대단한 일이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없어지기 시작한 거예요. 자, 그렇다고 그러면 이 사람들이 어디로 옮겨가느냐? 자, 출판과 그 다음에 전시예요. 화이트월로 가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은 어, 잡지적 편집이라는 것들은 어느 정도는 굉장히 설명적 구조를 가져도 돼요, 이미지가. 근데 화이트월로 전시장으로 넘어왔을 때는 그것을 거세시키는 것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걸 막 영상 그 방송이나 이런 걸 보듯이 하나에서 열까지를 다 설명해서 벽에다 걸어놓으면 사람들이 와서 안 보죠. 압축적이고, 예. 그러니까 그 얘기는 뭐냐면은 다큐멘터리의 시각이 바뀐다는 것들이죠. 그러니까 본질이 바뀌는 게 아니라 보여준 방식에 관련된 거라든지, 또 아니면은 그런 가치들을 전시장이 그렇게 압축적으로 보여줬다 그러면 미흡한 부분이 있으면은 책에서 보완해서 조금 메꿔 가기도 하고요. 사진가들도 바뀌는 거예요. 어, 뭐냐면은 굉장히 형식을 차용해서 가져오는 거야. 순수 영역에 있던 형식을 다큐멘터리로 가져오고, 다큐멘터리 영역에 있던 가치들을 순수 쪽에서 가져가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또 다큐멘터리는 옛날같이 아주 뭐 다큐멘터리 이, 이, 이런 식으로 해야 해 라는 툴이 이제 많이 변한 거죠. 어, 그래서 형식적 변화, 그 다음에 칼라와 흑백을 거기 안에서 적절히 혼용해서 보여줄 수도 있고, 그건 뭐 백 퍼센트 어, 아주 유연한 이제 관계가 된 거고, 어, 거기에는 아주 좋은 작업에는 뭐 그게 많이 섞여져, 최근에는 섞여져 있고 그 별 문제가 없어요. 어, 오늘은 이제 이렇게 다큐멘터리 관련된 이야기를 한번 나눠봤습니다. 어, 다음에 또, 어, 제가 경험했던 예와 이런 걸 통해서 또 다른 이야기를 이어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